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본 특산품 위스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편은 제3탄 버번 위스키 편입니다. 1번부터 27번까지 가성비가 좋은 순서로 비교를 했습니다. 지난번 영상들과 마찬가지로 한국 가격은 데일리샷을 기준으로 했고, 일본 가격은 야마야와 빅카메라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버번 위스키에 대해서 잠깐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번 위스키는 흔히 아메리칸 위스키라고 하고 옥수수를 주 원료로 51% 이상 사용을 해야 하며 안쪽을 태운 새 오크통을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은 증류할 때 알코올 도수 80% 이하로 증류를 해야 합니다. 그 밖에 세세한 항목들이 좀 있지만 그냥 중요하지 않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 로지스 스트레이트 버번입니다. 한국 가격은 55,000원, 일본 가격은 14,725원, 국내가 대비 27% 수준입니다. 다음은 베이커스 7년입니다. 한국 가격은 128,000원, 일본 가격은 45,252원, 국내가 대비 35% 수준입니다. 다음은 부커스입니다. 한국 가격은 370,000원, 일본 가격은 134,680원, 국내가 대비 36% 수준입니다. 다음은 우드포드 리저브 더블 오크입니다. 한국 가격은 129,000원, 일본 가격은 46,989원으로 국내가 대비 36% 수준입니다. 우드포드 리저브 더블 오크는 저도 아주 좋아하는 버번 위스키로서 일본에 갈 때마다 꼭 한 병씩 사오는 위스키입니다. 다음은 잭 다니엘스입니다. 엔트리 모델로서 한국 가격은 46,000원, 일본 가격은 17,125원입니다. 국내가 대비 37% 수준입니다. 다음은 노아스밀입니다. 한국 가격은 174,000원, 일본 가격은 65,065원, 국내가 대비 37% 수준입니다. 다음은 메이커스마크 프라이빗 셀렉션입니다. 한국 가격은 159,000원, 일본 가격은 63,535원, 국내가 대비 40% 수준입니다. 다음은 메이커스마크 CS입니다. 한국 가격은 156,000원, 일본 가격은 63,700원, 국내가 대비 41% 수준입니다.
다음은 우드포드 리저브입니다. 한국 가격은 81,000원, 일본 가격은 35,407원, 국내가 대비 44% 수준입니다. 다음은 납크릭 9입니다. 한국 가격은 82,000원, 일본 가격은 36,309원, 국내가 대비 44% 수준입니다. 다음은 와일드터키 레어브리드입니다. 한국 가격은 105,000원, 일본 가격은 46,989원, 국내가 대비 45% 수준입니다. 다음은 와일드터키 8년입니다. 한국 가격은 61,000원, 일본 가격은 28,028원, 국내가 대비 46% 수준입니다. 다음은 와일드터키 마스터즈 킵 1입니다. 한국 가격은 375,000원, 일본 가격은 182,000원, 국내가 대비 49% 수준입니다. 다음은 에반 윌리엄스 싱글 배럴입니다. 한국 가격은 86,000원, 일본 가격은 41,860원입니다. 국내가 대비 49% 수준입니다. 다음은 와일드터키 12년입니다. 한국 가격은 124,900원, 일본 가격은 62,707원, 국내가 대비 50% 수준입니다. 여기까지가 정확히 국내가 대비 반 정도 수준이네요. 다음은 와일드터키 101 8년입니다. 한국 가격은 64,900원, 일본 가격은 33,488원, 국내가 대비 52% 수준입니다. 다음은 메이커스마크 46입니다. 한국 가격은 95,000원, 일본 가격은 50,298원, 국내가 대비 53% 수준입니다. 다음은 잭 다니엘스 싱글 배럴 배럴 스트렝스 제품입니다. 한국 가격은 229,900원, 일본 가격은 122,668원입니다. 국내가 대비 53% 수준입니다. 다음은 버팔로 트레이스입니다. 한국 가격은 54,000원, 일본 가격은 29,616원입니다. 국내가 대비 55% 수준입니다. 다음은 러셀스 리저브 싱글 배럴입니다. 한국 가격은 129,000원, 일본 가격은 70,980원입니다. 국내가 대비 55% 수준입니다. 이 제품은 일본에서도 인기가 많은 건지 있는 곳도 있는데 찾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은 편이니 미리 알아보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블랑톤 싱글배럴입니다. 한국 가격은 22만 5천원, 일본 가격은 12만 5,580원입니다. 국내가 대비 56% 수준입니다. 다음은 와일드터키 켄터키 스피릿입니다. 한국 가격은 10만 8천원, 일본 가격은 61,053원, 국내가 대비 57% 수준입니다. 다음은 러셀스 리저브 10년입니다. 한국 가격은 99,400원, 일본 가격은 56,916원입니다. 국내가 대비 57% 수준입니다. 싱글배럴과 다르게 10년 제품은 거의 어딜 가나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블랙 버번 10년입니다. 한국 가격은 79,000원, 일본 가격은 45,318원입니다. 국내가 대비 57% 수준입니다. 다음은 납 크릭 라이 버전입니다. 한국 가격은 75,000원, 일본 가격은 44,507원, 국내가 대비 59% 수준입니다. 다음은 올드 포레스터 86 프루프입니다. 한국 가격은 54,900원, 일본 가격은 32,925원, 국내가 대비 60% 수준입니다. 다음은 코발입니다. 한국 가격은 89,000원, 일본 가격은 61,880원입니다. 국내가 대비 70% 수준으로 비교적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면, 일본에는 어떤 빅카메라 같은 데를 가더라도 이 미니어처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이 미니어처 제품들을 몇 병 사셔서 여행할 때 많이 드셔보시고, 그리고 여행 오기 전에 마지막 날에 입에 맞으시는 제품을 사면은 아주 좋은 위스키 구매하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편은 이상으로 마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